자 여러분들 지금 레이어 제로가 유의 촉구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게 왜 중요한지 얼마나 위험한지 오늘 말씀드릴 거고요. 특히 레이어 제로에 물려계신 분들에게는 이 영상 끝까지 보셔서 원금 회복 수익까지 낼수 있는 정보드리겠습니다 레이어 제로가 업비트 빗섬에 상장한 지 1년 조금 넘었는데 지금 이렇게 유의 촉구를 때려버리면 업비트 빗섬 간당간당 할 겁니다. 지금 세력들도 이 상황 대응하려고 서둘러서 준비 중인데요. 아무래도 유의 촉구가 나왔다는 건 당연히 유의 종목 지정이 될 거고 높은 확률로 상장 폐지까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저는 여러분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세력들 계획을 어렵게 알아왔고요. 상패전에 정말 몇번 올리지 않을 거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잖아요. 지금부터 대응해야 탈출 보고 수익까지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아직 탈출 못하신 분도 있을 거고 울며 겨자먹기로 마냥 기다리는 분도 계시 텐데 일단 이 영상 클릭하신 순간부터 수익 보신 겁니다. 이거 곧 진짜 큰거 터질 거고요. 오히려 유의 종목 상패 종목을 기회로 써먹어야 합니다. 제가 알아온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미친 듯이 올릴 거라고 정보를 알아왔습니다. 실제로 알아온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목표가 자료들 공유드릴 건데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단 5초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특정 코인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레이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1대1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절대 금전요구. 뭐 유료방 유도 안 합니다. 정보 공유성으로 순수히 드린다는 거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매일매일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특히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바로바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날마다 종목 매수가 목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편하게 오셔서 관망만 해 보셔도 됩니다. 다른 분들 수익 내시는 모습 보고 확신 생긴다 하시면 저희가 드리는 대박 수익 정보로 소액이라도 투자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모두 체크해 주셔도 빠짐없이 드리겠습니다. 여기 구글 폼 하단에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꼭 남겨 주셔야 저희가 이 정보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단 5초만 시간 내서 구글폼 작성해 주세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1분 1초가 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글폼 링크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참여 타이밍 늦으면 인생 기회 놓치시는 거니까 지금 바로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 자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둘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백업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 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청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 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 폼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기타 칸에다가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무료고요. 밑에 제가 연락드리는 번호까지 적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5초밖에 안 걸리고요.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백0 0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